이천이십 년 수능 십사 번 문제입니다. 문제 파악부터 해볼게요. 초점이 영, C, 영, 마이너스 C를 초점으로 하는 타원이 있습니다. 음, Y 좌표가 더 크겠네요. 음, 여기, 여기가 또 여기보단 더 크겠네요. 여기는 오가 되고요. 아, 여기는 A가 되겠죠. 음. 자, X축, 이것이 X축과 만나는 점에서 어, 요거네요. 어, X축하고 만나는 점이 양수인 점을 A라고 하고요. Y는 C가 있는데 얘가 Y는 C가 있나 봐요. 에이에프, 에이에프, Y는 C가 있는데 이 초점, 그러니까 초점의 높이를 갖는 이런 직선이 있는데 음, 에이에프 프라임과 에이에프 프라임과 요 직선과 여기하고 만나는, 여기하고 만나는 직선을 우리는 요거, 어, 요거하고 요걸 연장한 직선 만나는 점을 B라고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얘 이 초점의 높이로 갖는 건데 X좌표가 두 개 만나는데 어, 오른쪽에 있는 점을 P라고 했을 때, 자, 여기서부터 이제 잘 다시 한번 해보자. 요곳의 둘레 B, 요걸로 좀 표현할게요. B, P, F 프라임 요런 삼각형의 둘레와 그 다음에 B, B F 요거 A 요렇게 되네요. 요거 둘레의 차가 사일 때 우리가 원하는 에이에프, A, F 요것의 넓이를 구해달라. 음. 그럼 요 삼각형을 봐도 얘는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음, 일단 이등변 삼각형이고 우리가 이제 어, 하나씩 해봐야 되는데 요 파란 선에 요거를 일 번이라고 놓고요.
우리가 겹치는 걸 일단 빼보자. 일단 겹치는 부분이 여기거든요. 두 개의 삼각형, 파란 거의 삼각형과 빨간 거의 삼각형 중에서 얘와 얘가 겹쳐요. 일단 얘와 얘는 겹치니까 얘는 빼고 들어갑시다. 어차피 둘레의 차니까 겹치는 건 빼고 들어가는 게 포인트예요. 일단. 그리고 우리 파란 거의 요 선을 일 번이라고, 일 번이라고 놓고요. 파란 선의 요거를 이 번이라고 놓읍시다. 그 다음에 빨간 선에 요거를 삼 번이라고 놓고, 빨간 삼각형이에요. 요걸 삼 번이라고 놓고, 요거를 사 번이라고 놓고, 그 다음에 얘와 얘는 겹치니까 생각하지 맙시다. 파란 거에서 파란 게 더, 음, 파란 게 더 길어 보이죠? 그러니까 파란 거 일 번 더하기 이 번에서 그 다음에 빨간 거를 빼주면, 빨간 거의 선이 지금 겹치는 건 빼고요. 삼 번하고 사 번이죠? 삼 번하고 사 번을 빼주면 거리의 차가 사가 된다, 이렇게 돼요. 맞죠? 근데 말이에요. 지금 가만히 보면 일 번과 삼 번이 지금 똑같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일 번과 삼 번이 똑같다 이거죠. 그래서 이 번과 사 번을 빼주면 사가 나온다, 요 말이 나오고요. 어, 맞죠? 어, 일 번과 사 번을 빼주면 사가 나옵니다. 음. 그리고 어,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이 번과 사 번을 더해준다면, 이 번과 사 번을 더해주면 장축의 길이 십이 나오죠. 오 더하기 오가 돼서 오, 이, 이, 오, 십, 십이 나오죠. 그럼 빼주면, 빼주면, 아, 그냥 더하면 되겠네요. 이 번이 두 개 있을 텐데, 그것은 십사니까 얘는 칠이 나오네요. 얘가 칠이 나오니까, 이 번이 칠이 나오니까, B, 사 번은 삼 번이 나온다. 이 번이 얘가 칠이 나온다는 거고요. 음. 여기가 칠, 그 다음에 사 번이 요 길이가 어, 삼이 나오네요. 음.
그러면 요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인데 요 길이가 나오겠네요. 요 길이가 나오죠. 왜냐하면 여기가 칠이었고 얘가 삼이었으니까 빗변 제곱 칠, 칠에 사십구에다가 삼, 삼은 구를 빼주니까 루트 사십이라는 게 나오겠습니다. 음, 루트 사십이에요. 그러니까는 사 곱하기 십이니까 이 루트 십이 나오네요. 여기가 이 루트 십이 나오죠. 여기가 이 루트 십이 나와요. 이 루트 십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 a제곱, 아, 이십오가 지금 더 큰 거죠. 이십오 빼기 a제곱이 초점 제곱이니까, 초점 제곱이니까 초점 제곱이 사십이겠죠? 그러면 어, 음, 잠시만요. 어, 아니 조금 잘못했네요. 왜냐면 이게 여기가 여기가 이 루트 십이죠? 그러니까 십이죠. 십, 십, 소리. 여기가 십이 나오죠. 음, 여기가 십이 나오죠. 아유, 아, 루트 십이 나오죠. 루트 십. 어, 루트 십이 나오죠. 요거의 반이었으니까. 여기서부터 요까지 길이가 어, 이 루트 십이니까 여기가 루트 십이죠. 그러니까 초점 제곱 이십오에서 a제곱을 빼주면 루트 십의 제곱 십이 나오겠죠. 그러면 a제곱은 십오라서 a는 루트 십오가 나오네요. a는 루트 십오. 실제로 여기, 여기서 풀어도 돼요. 요 길이가, 음, 요 길이가 지금, 아니, 그냥 그렇게 합시다. 이렇게 그냥 바로 합시다. 그래서 요 밑변의 길이가 얼마예요? 이 루트 십. 우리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찾으니까 a 값은 뭐예요? 루트 십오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주니까 얘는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이, 얘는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삼, 요거는 오로 나오니까 오 루트 육이 나오겠습니다. 오 루트 육이 나오네요.